범죄 조직 소탕을 위해 경찰이 범죄 조직원이 되어 내부 정보를 수집하는 영화. 이게 현실에서 가능할까요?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경찰의 위장수사가 이제 가능해졌습니다. 그러나 영화처럼 모든 범죄를 대상으로 경찰이 위장수사를 하는 건 아닙니다. 경찰의 위장수사, 폴리씨가 설명해드립니다. 현재 경찰의 위장수사는 아동 청소년 대상 디지털 성범죄로 국한돼 있습니다. 위장수사는 크게 신분 비공개 수사와 신분 위장수사로 나뉘는데요. 신분 비공개 수사는 경찰관 신분을 밝히지 않고 범인으로 추정되는 자에게 접근하여 증거 등을 수집하는 행위를 말합니다. 이 경우 상급관서 수사부서장의 사전 승인이 필요합니다. 신분 위장수사는 신분증이나 각종 문서, 전자기록 등을 변경해 다른 사람으로 신분을 위장해 수사하는 경우로 법원의 허가를 받고 시행할 수 있습니다. 경찰의 위장수사로 디지털 성범죄에 대한 선제적 감시가 가능해졌습니다. 디지털 성범죄가 근절되는 그날까지 경찰의 위장수사는 계속됩니다. 지금까지 국민중심 책임수사 경찰청 폴리시였습니다.